파트2 공개가 한 달 남은 지금 뜨겁고 핫한 티저 영상이 공개됐네요. 이번 영상에서 가장 눈에 띄었던 건 문동은이 부웅 쾅 하는 장면입니다. 마치 어떤 사고를 미리 알고 기다리고 있는 듯한 대사죠. 자연스럽게 바로 다음에 부웅 쾅 차 사고 장면이 이어집니다. 차 안에 타고 있는 건 연진의 엄마와 지저분한 경찰 신영준. 사람을 친 거네요. 그런데 문동은은 이걸 보면서 부웅쾅이라고 한 게 아닙니다. 편집의 장난으로 봐야 됩니다. 슬로우 모션 들어갑니다. 사람을 치는 순간 연진의 엄마가 핸들을 급히 왼쪽으로 틀죠. 피하기 위한 본능적인 행동인데 이미 때는 늦은 겁니다. 신영준도 전혀 예상치 못했다는 듯 엄한 곳을 보고 있다가 갑자기 몸이 앞으로 쏠립니다. 즉 이것은 계획된 사고가 아니라 아주 갑작스레 일어난 사고입니다. 이건 부흥 쾅이 아니라 어머나 쾅. 운전대를 쥔 건 박연진의 엄마이고 핸들을 1초만 미리 틀었어도 일어나지 않았을 사고이니 문동은이 이 모든 걸 미리 알고 부흥 쾅 했을 리가 없습니다. 예상치 못한 전개의 본편을 위한 편집팀의 깜짝 서프라이즈, 낚시성 컷배치 트릭으로 봐야 됩니다. 이 대사 이후에 이어질 진짜 컷은 어디 있을까요? 여기에 있습니다. 전재준. 환하게 웃고 있는데 헤드라이트 불빛이 갑자기 측면을 비추죠. 이것은 0.5초 뒤에 전재준이 차에 치일 확률 128%. 전재준 우산 들고 있습니다. 아까 문동은도 우산 들고 있었죠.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서 문동은이 보고 있을 확률 57% 추가. 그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아까 박연진 엄마가 친 사람이 전재준 아니냐? 절대 아닙니다. 언급한 대로 급히 핸들을 틀었다는 건 거기서 사람이 튀어나올 줄 몰랐다는 건데 하필 튀어나온 그 사람이 전재준일 확률은 우리가 UFO 목격할 확률보다 적습니다. 따라서 연진 엄마의 이 사고는 갑작스런 사고이고 문동은이 보고 있는 이 사고는 누군가 미리 계획한 사고입니다. 문동은은 그저 미리 알고 좋은 자리 일찍 맡아둔 후 전재준의 최후를 즐감하고 있는 것뿐이죠. 누가 죽이려고 했고 문동은은 어떻게 미리 알았나? 아주 중요한 대목이지만 19초만 미뤄두고 그럼 이 갑작스런 사고는 도대체 왜 일어난 것인가? 대단히 짧게 살펴보겠습니다. 단순합니다. 연진의 엄마와 더러운 경찰 신영준은 지금 불법 성매매로 재산을 축적했다는 몇 년 살고 나오면 그만인 불법 행위의 정황만 있을 뿐 확실한 나락행위 빌드업은 아직까지 없습니다. 최소 사람 정도는 죽여줘야 사이좋게 깜빵 가서 평생 썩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장면에서 박연진 엄마가 술까지 마신 음주운전이길 간절히 바라오며 사람 치고 도망친 음주뺑소니이길 간절히 바라오며 겁나서 다시 돌아와 시체까지 빼돌린 음주뺑소니 사체 유기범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바라옵나이다. 무기징역 확정. 다시 돌아와. 그럼 이 장면은 무엇이냐? 반가운 누군가를 기다리다가 드디어 만났는데 갑자기 전재준 왼쪽에서 차가 튀어나와 부웅쾅 전재준을 치워버리고 문동은은 프라이빗 시네마 즐거운 영화 감상하듯 대사까지 따라하며 즐기고 있는 모습입니다. 잘했다 연진아, 브라보. 내 손에는 피가 안 묻네. 알아서들 잘 죽여주네. 이 집들 겁나 멋집 별 5개. 내 문동은이 판 깔아준 계획된 사고. 전재준을 차로 친 건 박연진일 겁니다. 직접 하지는 않았겠죠. 돈 주고 사람 써서 사주를 했을 겁니다. 박연진인 걸 어떻게 아냐. 전재준의 표정에 답이 있습니다. 누군가를 만나러 나왔다가 사고를 당한 겁니다. 저 환한 미소 거의 못 보는 표정이네요. 돈 많은 바퀴 마냥 항상 어두캥캥한 전재준인데 도대체 누굴 만나러 온 건지 너무나도 밝은 아빠 미소입니다. 네, 하예솔을 만나러 온 거죠. 그럴 때만 저런 표정 나옵니다. 파트 1 6시간 40분을 통틀어 딱 한 번 예솔이가 자기 딸인 걸 알고 만났을 때만 저렇게 착한 아빠 미소, 그리고 지금의 이 표정이 대단히 닮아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보다 지금이 더 한없이 밝죠. 세상을 다 얻은 듯한 표정입니다. 단순히 예솔이를 만났다고 저 정도 표정까지는 안 나올 텐데 도대체 왜 저렇게 행복하게 웃는 걸까요? 저건 예솔이를 단순 한 번 만난 게 아니라 이제 아예 자기 딸을 자기가 데려가려고 온 듯한 모습입니다. 다른 장면에 박연진이 무언가를 찾는 장면이 나오죠. 그것 때문에 자기 인생이 나락행 급행열차 탈 수도 있는 잃어버린 아주 중요한 무언가일 겁니다. 추후 살펴보겠지만 전재준이 그것을 먼저 손에 넣어서 박연진을 사정없이 협박하였다. 너 나랑 살래? 하도영이랑 살래? 내 딸 예솔이 나한테 보낼래? 나랑 갈래? 하도영이랑 이혼해도 인생 끝. 예솔이를 보내도 인생 끝. 둘 다 자기 인생은 조투더마인 걸 알고 있는 박연진은 그래 알겠다, 예솔이를 데려가라 라면서 전재준을 꼬드겨 불러낸 후 전재준 인생의 가장 행복한 그 순간에 사람 써서 그를 차로 치어버렸다. 이런 그림이 성립됩니다. 물론 죽지는 않았을 겁니다. 추락해서 진짜로 죽는 듯한 장면은 이전에 공개된 스페셜 영상에서 나오죠. 차로 치어서 어딘가로 끌고 가거나 했을 텐데 도대체 전재준은 뭘 이용해서 박연진을 협박했기에 이 지경까지 오게 된 걸까요? 또 문동은은 박연진이 기획한 이 모든 사고 계획을 어떻게 미리 알 수 있었던 걸까요? 역시 티저 영상 안에 전부 답이 있습니다. 때는 바야흐로 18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2004년 9월 2일에 사건 사고 신고서가 나오네요. 신고자 접수자 둘 다 지장도장 아무것도 안 찍혀 있습니다. 썩은 경찰 접수자면 접수를 해야 되는데 동훈이를 그냥 집으로 돌려보냈던 거죠. 동훈이는 지금이라도 용서를 빌 기회를 주지만 박연진은 악마의 미소와 함께 비웃어버립니다. 누가 누굴 네 글자 대신 잘못했음 네 글자를 말해야 됐습니다. 파트2는 마라맛 복수극. 갑자기 용서와 화합하면서 끝나진 않겠지만 최소 순한맛 복수극 정도로 고통의 레벨을 줄여줄 수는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다가올 운명 모른 채 경솔하게 혀를 놀리는 박연진. 이 모든 것을 예상했던 바 문동은은 박연진이 일하는 HTN 방송국으로 찾아옵니다. 단순 만나기 위해 온 것이든 큰 그림 때문에 온 것이든 문동은이 이 방송국에 발을 디뎠다는 건 대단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방송으로 흥한 자 방송으로 망한다. 좀 더 정확히는 방송으로 망하는 게 방송으로 생중계된다. 겁나게 많죠. 학폭, 혼의 자식, 피팅시에서 응응.
맑음을 전하던 기상캐스터, 알고 봤더니 맑음이 아니라 말종. 전국민이 알게 될 것이며 그것은 꼭 박연진이 제일 겁내는 딸 예솔이도 알게 된다는 걸 뜻합니다. 문동은이 그런 큰 그림을 펼치기 위해선 박연진의 나락행 티켓이 되어줄 강력한 증거가 필요한데 바로 여기서 박연진이 잃어버린 그것을 찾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절대 발설해서는 안 될 그것, 세상에 알려지면 큰일 날 그것. 밝게 올려봅니다. 박연진 자세 굉장히 비굴하고 절박합니다. 그리고 차가운 느낌이 나는 저 손잡이, 절박하게 무언가를 찾고 있는 이곳이 시체 안치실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파트 1에서 손명호 주여정이 찾아갔던 시체 안치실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윤소희 라벨이 붙어있던 곳에 10번 라벨이 붙어있고 손잡이만 비슷하고 기타 등등등은 전부 다 다르죠. 그럼 아직은 나오지 않은 또 다른 시체 안치실이라는 건데 그게 나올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사라진 윤소희의 시체밖에 없습니다. 윤소희의 시체가 이곳으로 옮겨온 거죠. 누가 옮겼을까요? 누가 내 치즈 대신 시체를 왜 옮겼나? 당연히 박연진. 자기가 죽인 윤소희의 시체를 자기가 사람 써서 옮겼을 수도 있고 손명호와 함께 옮겼을 수도 있습니다. 손명호는 돈 주면 다 하죠. 전재준 밑에서 떨어지는 꿀 빨아먹으며 돈 때문에 일하고 있는 것이고 박연진이 10억을 준다면 못할 것이 없습니다.
야, 나 한 10억 부른다?
얼마를 받아내든 그 돈은 다 네 거야. 난 다른 거 줘.
다른 거? 다른 건 뭐?
박연진의 자백이요.
중요한 대사 나옵니다. 박연진의 자백. 애석하게도 손명호는 돈을 받기도 전에 죽임을 당하고야 말았겠지만 중요한 건 윤소희 시체 뒤를 위해서 둘은 분명히 만났을 거라는 겁니다. 박연진은 시체를 감추는 게 목적, 손명호는 10억을 받아내는 게 목적. 그런데 그 중요한 순간 손명호가 아무런 증거도 남기지 않았을까요? 뒷조사 겁나 잘하고 태블릿에 이것저것 저장도 잘해두는 손명호입니다. 따라서 박연진과의 대화이든 시체 옮긴 장소의 사진이든 박연진이 나중에 딴소리 못할 아주 중요한 증거를 휴대폰에 잘 모셔놨을 텐데 박연진은 지금 그것을 찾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어쩌다 보니 그것이 문동은의 손에 들어왔다면 문동은은 그것을 전재준에게 던져주기만 하면 됩니다. 알아서들 잘들 놀죠요. 그러다 하나둘씩 시체로 발견되고 그럽니다. 손명호도 편하게 다른 사람이 알아서 죽여줬습니다. 전재준이 문동은에게 폰 받아서 지워진 데이터 살리고 보니 이것이 무슨 횡재냐, 박연진 스케일 장난 아니었네. 바로 전화 걸어서 너 윤소희 시체 옮겼네? 손명호한테 돈도 주기로 했네. 녹음 다 돼있네? 그럼 윤소희 손명호 네가 둘 다 다 죽인 거여도 말이 되네? 진짜 죽였냐? 경찰과 사람들이 이걸 어떻게 판단할까? 아무리 나랑 응응했던 사이라지만 자비 없다. 이혼할래, 내 딸 내놓을래, 나락갈래. 삼지선다, 셋 중 하나, 그 외의 답은 절대 없다. 라면서 회심의 증거 획득 후 박연진을 공갈 협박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이 장면 폰을 마구 누르는 박연진. 삐딱뷰의 구독, 좋아요 겁나 누르는 걸 수도 있지만 저런 격양된 표정과 분노의 손가락 갈김은 누군가 보내온 엄청난 증거를 연신 지우고 싶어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운다 한들 그것은 원본이 아니다. 니한테만 안 보인다. 보낸 사람 전재준, 받는 사람 박연진. 문동은에게 토스받은 박연진 나락행 증거. 전재준의 그런 협박이 통해서 결국 친딸 예솔이를 이제 자기가 데려가기로 하고 만났는데, 하지만 그것은 박연진의 함정. 미리 살인계획 세워둔 박연진에 의해서 부웅쾅 봉변을 당하고 말았다. 그것이 전재준의 최후. 저는 이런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만 흘러간다면 박연진은 벌써 3kill입니다. 하지만 조무라기들 다 죽이고 결국엔 나도 죽는 게 게임의 룰이죠. 박연진이 하나둘 죽여줌으로써 결국엔 끝판왕 문동은과 둘이서만 남게 될 겁니다. 진정한 마라맛 최후의 전투. 그런 후반부를 위해 숨가쁘게 달려가고 있는 것으로 보이네요. 문동은은 감옥 갈 일이 없습니다. 죽은 악역은 많은데 자기가 죽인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지들끼리 잘들 논다. 이렇게 폰 하나로 시작된 비극. 박연진이 전재준을 죽이는 것 외에 오늘 살펴보지 않은 다른 티저 장면들은 추후에 기회가 되면 다뤄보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